일단 우리가 글을 쓸 때 기본적으로 뭐 해야 돼요? 체크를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글을 쓰려는데 만약에 로그인이 안 돼 있으면 어떻게 해요? 자, 글, 글을 쓰려는데 로그인이 안 돼 있으면 글을 쓸, 글 쓸 수 없다고 얘기해줘야겠죠. 어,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가 추가돼야 되냐면 어, 데이터가 디비가 추가돼야 돼요. 음, 여기다가 게시물 테이블에 회원 정보 추가를 하겠습니다. 어, 요거는 필요합니다. 자, 추가하려면 뭐 하면 되는 거예요? alter table 기억나시죠? Alter table. 음. Alter table. 그 다음에 article에 add column column. 그 다음에 얘는 뭐죠? 멤버 아이디를 하겠습니다. member 아이디 int 십. 그 다음에 unsigned not null은 기본적으로 있어야겠죠? 비어, 얘는 이제 비어있으면 안 되잖아요. 어, 얘는 어디다 뒤, 어디 뒤에다 놓을까요? Update? Update date가 좋을 것 같아요. 음, update date. 이렇게. 자, 실행. 음. 자, 됐어요. 그러면 자, 체크를 해봐야겠죠? DESC article 했을 때 어, 그러면 잘 보이죠? 어, 지금 요 녀석이 업데이트 뒤로 어, 이렇게 멤버 아이디가 이동이 됐어요. 어, 그러니까 원래 얘가 없었는데 어, 생겨난 거죠. 자, 한번 select도 해볼까요? Select 음, from article. 자, 당연히 이게 영인 거죠. 그죠? 어, 여기 영, 왜 영인지 아시겠죠? 지금 이제 기존에 없던 건데 추가를 했기 때문에 어, 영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잘 됐다. 컨트롤 C 해서 무조건 했으면 뭐에도 추가해줘야 돼요? 여기 스키마에도 여러분들이 추가를 해주셔야 됩니다. 음. 자, 여기는 뭐랄까요? 게시물 테이블에 회원번호 칼럼 추가를 하겠습니다. 됐습니다.